오늘 느헤미야 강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성경에 보면 두 가지 개혁이 나옵니다. 하나는 열왕기하 21, 22장에 나오는 유다의 19대 왕 요시야 왕의 개혁이 나오지요. 근데 저 요시야 왕의 개혁은 실패한 개혁입니다. 왜냐하면 왕이 개혁을 부르짖었지만 본인이 솔선수범하지 않고 자기 희생, 자기 헌신이 없고 말만 하는 개혁이기 때문에 백성들의 호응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실패한 개혁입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느헤미야의 개혁이 있습니다. 이 느헤미야의 개혁은 말만 하는 개혁이 아니라 지도자인 느헤미야 자신이 먼저 솔선수범하고 자기 희생, 자기 헌신이 앞장선 개혁이었기에 백성들이 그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아서 모두가 동참한, 즉 저변 확대가 이루어진 개혁이었기 때문에 성공한 개혁이었습니다. 뭐든지 그렇습니다. 구역이든 어떤 공동체든 지도자가 먼저 희생하고 헌신하고 우리 이렇게 합시다라고 앞장서면 다 따라옵니다. 근데 지도자는 말만 하지 자기 희생과 자기 헌신이 전혀 없다, 솔선수범하지 않는다, 그런 부르짖음은 아무도 안 따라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요시야 왕의 개혁과 느헤미야 개혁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느헤미야의 12장까지의 내용인데, 여러분 느헤미야서는 13장까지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12장으로 끝났으면 참 느헤미야서는 좋은 책이에요. 근데 13장 하나가 더 있다라고 하는 거, 이것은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되는데, 느헤미야 13장은 어떤 교훈을 우리에게 주느냐? 아무리 성공한 개혁이라도 계속해서 새로워지거나 계속적인 개혁이 없으면 또다시 역사의 뒤안길로 추락하게 된다. 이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자, 오늘 개혁을 했습니다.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내일도 또 변화받지 않으면 내일은 또 추락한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정결하게 했습니다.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일 또 죄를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게 우리 인간입니다. 그래서 내일도 또 정신 차리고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날마다 새로워지지 않으면 역사의 뒤안길로 추락한다. 이것이 느헤미야 13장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어요. 아니, 어제 죽었으면 됐지 왜 오늘 또 죽어야 합니까? 그렇지 않으면 또 교만이 솟아올라 죄를 짓게 되더라는 겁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날마다 죽어야 한다. 회개한 하나님의 백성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날마다 자신을 개혁해야 한다.
죄성 있는 우리 인간은 언제든지 죄를 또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날마다 자기를 새롭게 하고 변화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선 살아있는 생명의 특징이 뭡니까? 살아있으면 날마다 변화가 일어나고 날마다 새로워집니다. 근데 죽어있는 생명은 변화도 없고 새로워짐도 없고 그냥 그렇게 그대로 있다가 썩어 없어지는 게 죽어있는 생명입니다. 이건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급변하는 역사에 잘 적응해서 날마다 새로워지는 역사라면 그 시대는 역사의 번영기를 가져옵니다. 그런데 시대의 변화에 못 따라가는 역사, 그런 역사는 몰락하는 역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계사를 통해서도 알 수 있지요. 이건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급변하는 시대에 발을 못 맞춘다, 빠른 변화를 시도하지 못한다, 그런 기업은 끝내 살아남지 못합니다. 그래서 언젠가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이 아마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글로벌 전략회의 할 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삼성 제품 품질, 경영 방식을 아주 강도 높게 비판하면서 뭐라고 말했느냐? 다 바꿔라. 마누라만 빼고 다 바꿔라. 그러지 않으면 세계 속의 삼성 몰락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시대가 이렇게 급변하는데 여기에 발맞추어 변화하지 못하면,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면 무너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의 앞날을 생각하면 잠이 안 온다고 그랬습니다. 어떻게 하면 시대를 선도적으로 이끌어갈 건가? 여러분, 30년 전만 해도요, 우리가 대우그룹, 유명한 그룹이었죠. 진로그룹, 쌍용그룹, 화신그룹, 대창그룹, 한보철강, 쟁쟁했던 회사들입니다. 대기업들입니다. 그런데 급변하는 이 시대에 적응을 못해서 변화 두려워하다가 다 사라졌습니다. 그런 대기업들이 왜 무너졌을까요? 변화에 적응 못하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겁니다. 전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진리는 영원히 변치 않습니다. 진리를 변화시키는 건 이단입니다. 진리는 변하지 않아요. 그러나 진리를 담는 그릇인 문화는 급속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문화는 급속히 달라지고 있고 다음 세대들도 급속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문화는 시대적인 변화에 적응을 못하고 세상을 품지 못하고 그래서 다음 세대들을 이해하지 못한다. 그러면 그 교회는 당연히 쇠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변화, 개혁 이런 일에 실패하게 되면 국가든 기업이든 교회든 끝내는 문을 닫게 되더라는 겁니다.
자, 그런 면에서 볼 때 오늘 느헤미야 13장의 이 교훈은 상당히 중요한 교훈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새로워지지 않고 시대의 변화에 맞춰 개혁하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게 되고 소멸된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느헤미야 1장에서 12장까지 하나님 말씀을 차근차근 다 배웠습니다. 사실 느헤미야는 BC 586년 바벨론에게 나라가 망할 때 그 할아버지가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거든요. 포로로 있는 동안 그 아버지를 낳았고 손자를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포로민 3세입니다. 이제 역사는 흐르고 흘러서 영원할 것 같았던 바벨론 제국이 BC 539년에 바사 제국의 고레스 왕에게 멸망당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바벨론 포로였다가 바사 제국의 포로가 된 겁니다. 그런데 이 바사 제국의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 오늘로 말하면 대통령 비서실장입니다. 비서실장까지 올라온 출세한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누구냐면 느헤미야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2차 포로 귀환으로 고국으로 돌아갔었던 자기 친동생 하나니가 13년 만에 형이 있는 바사 제국의 수산궁으로 찾아와서 형 하고 보고하는데 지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지고 불탄 채로 그냥 방치되어 있습니다. 성문도 완전히 불타서 잿더미가 된 채로 그냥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스룹바벨 학사 에스라가 고국으로 1차, 2차 돌아갔기 때문에 성벽 재건했겠고 성전을 다시 건축했을 것이다. 그걸 기대하고 있었는데 잿더미가 된 채로 그냥 있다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듣고 느헤미야가 통곡을 합니다. 아니, 금식하며 통곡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성벽이 무너진 채로 불타버렸다. 이것은 느헤미야 심장이 불타서 무너진 거랑 똑같거든요. 자기가 출세했고 잘 먹고 잘 살아도 조국이 이렇게 소망이 없고 어려움이 있다면 느헤미야에게는 조국을 너무도 사랑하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금식하며 통곡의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 우리 주변을 볼 때 우리는 통곡할 일이 없을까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다음 세대 곳곳에 무너지지 않은 곳이 별로 없습니다. 이때 한국 교회라도 든든히 서 있다면 이 시대를 이끌어갈 텐데 교회마저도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백성들에게 희망을 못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나라를 위해서 진짜 통곡의 기도를 느헤미야처럼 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통곡의 기도를 마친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을 찾아갔지요. 그랬더니 그 왕이 마음의 감동을 받아 BC 445년에 3차로 느헤미야를 본국으로 돌아가라고 포로 귀환을 허락합니다. 고국에 도착하자마자 말을 타고 무너진 성벽을 한 바퀴 사전 조사하는데 더 이상 갈 수 없을 만큼 성벽이 다 무너지고 완전히 가시와 엉겅퀴로 뒤덮여 있고 불타버린 채로 그냥 있는 것입니다. 어쩌다가 내 조국이 이 모양 이 꼴이 됐을까? 한편으로는 끓어오르는 분노가 있지만 느헤미야는 그걸 기도로 참으면서 백성들에게 외칩니다. 우리가 다시 일어나 이 무너진 성벽을 쌓자. 그리고 다시는 이런 수치를 당하지 말자. 그리고 솔선수범하여 자기가 헌신하고 앞장서니까 백성들이 마음의 감동을 받고 전부 따라 나와 성벽 건축과 성문 건축하는 일에 모두가 동참하게 됐고, 그래서 그 성벽 건축을 완성시킵니다. 자, 성벽을 건축할 때 백성들의 요구가 많았습니다. 물 들어 다니기가 힘든 사람들은 수문을 먼저 건축하자. 동쪽 중간에 수문이 있는데요. 그런가 하면은 아니다, 이 성 안에 너무도 냄새가 많이 나는 것은 분류 처리가 안 돼서 그렇다. 그러므로 맨 밑에 분문을 먼저 만들자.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다, 나귀와 노새, 말이 드나드는 마문을 먼저 건축하자. 여기저기서 어떤 문을 건축을 먼저 할까 요구사항이 많았습니다마는 느헤미야는 북쪽에 있는 양문을 제일 먼저 건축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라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기 때문에 나라가 망했다는 겁니다. 그걸 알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예배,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거, 이거 회복하지 않으면 성벽이 세워질 수도 없고 세워봤자 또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양문을 제일 먼저 수축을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선택한 선민들인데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왜 그렇게 고난이 많았을까? 이게 참 궁금합니다. 뭔가 잘못했으니까 고난이 있겠지. 우리는 그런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의로운 일하고 선한 일을 많이 하면 고난이 없을 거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고난이 없을 것이다. 오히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는 일마다 잘 되고 만사형통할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우리가 갖고 있지요. 그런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그들이 430년 동안 광야에서 노예 생활하다가 우리는 일제에게 36년 식민 통치를 받았어요. 그때만 해도 소망이 없고 얼마나 고통스러웠습니까? 근데 그들은 430년입니다.
그들의 고통은 말할 수가 없죠. 그리고 출애굽해서 광야로 나왔더니 광야에서는 40년 동안 또 방랑 생활을 합니다. 여러분, 광야 아시잖아요. 얼마나 뜨겁습니까? 물이 있습니까? 뭐 곡식이 있습니까? 진짜 만나를 내려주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러한 황무지가 광야 아닙니까? 거기서 200만 명이 40년을 살아야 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아무튼 여호수아의 인도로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는데 사사기 시대까지 무려 350년 동안 전쟁을 합니다. 아니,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노예 생활, 광야 생활, 전쟁, 이런 고난이 연속되는 이유가 뭘까요? 다윗 왕 때에는 솔로몬 이후 나라가 둘로 갈라지기까지 80년 동안 전쟁을 합니다. 그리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갈라진 BC 586년 남유다가 멸망하기까지 무려 344년간을 또 전쟁을 치릅니다. 아니, 이 어려움이 끝나면 이제는 끝났겠지 하는데 또 고난이 오고, 이번 어려움만 지나면 다시는 고난이 없겠지? 아니에요. 또 고난이 있고, 이래서 나라가 멸망하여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70년간 또 노예 생활합니다. 애굽에서 430년도 모자른가요? 또 70년간 노예 생활하니 얼마나 비참한 생활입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포로 귀환을 했습니다마는 느헤미야와 세 가지 약속한 거 끝내 그들은 어기고 우상숭배했습니다. 결국 AD 70년에 로마의 디도 장군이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완전히 폐허시켰습니다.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도록. 그래서 결국은 1948년 이스라엘이 독립하기까지 이번에는 2000년 동안이나 나라 없이 디아스포라로 전 세계를 떠돌며 삽니다. 1948년 드디어 나라가 독립해서 이제는 나라를 세웠는데 그때부터 팔레스타인과 아랍국들과 전쟁이 시작되는데 어제도 보니까 가자지구 열심히 폭격하고 전쟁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독립한 이후로 80년 동안 전쟁이 쉬는 날이 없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왜 이렇게 끊임없는 연단과 고난과 고통이 있어야 할까요? 왜 이런 시험을 받아야 합니까? 여러분, 학교에서 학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뭔 줄 아십니까? 시험 보는 겁니다. 저도 학교 오랫동안 있었지만은 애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시험 보는 거예요. 근데 학교는 정기적으로 시험을 치릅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 모의고사. 애들이 얼마나 힘들까요? 그럼 애들 망하게 하려고 시험 칩니까? 아닙니다. 실력을 만들어서 상급학교 진학하게 하고 사람다운 사람으로서 지혜 얻으라고 시험을 쳐야 애들이 공부하고 실력이 늘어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이렇게 끊임없는 연단과 시험이 올까? 다른 거 아닙니다. 요단강 건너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려고.
그 땅은 하나님이 약속한 거룩한 땅이기 때문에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땅이 아니에요. 애굽의 그러한 노예 정신을 갖고 죄악을 갖고 그 땅에 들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수많은 연단을 통해서 회개시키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만한 백성을 만들어서 그곳으로 들여보내려고 수많은 연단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잖아요. 하나님 믿기 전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다면 하나님 믿고 나서는 없어야 될 거 아닙니까? 복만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런가요? 왜 끊임없는 연단과 시험과 환난이 올까요? 우리의 목적지는 여기가 아니라 천국입니다. 근데 천국은 누가 들어가느냐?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거룩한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데 우리는 죄 때문에, 여러분, 죄를 언제 회개하던가요? 평안할 때 회개하던가요? 고난이 와야 회개하던가요? 연단과 심한 고난이 올 때는 아이코 하나님하고 다 엎드립니다. 자기 죄를 돌아봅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끊임없는 연단과 시험이 오는 것은 하나님 나라 들어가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훈련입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이 망해야 되는데, 자, 보십시오. 그 고난 속에서도 이 세상에서 가장 영향력을 크게 끼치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입니다. 미국을 실제로 움직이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입니다. 노벨상 가장 많이 타는 민족이 유대인들입니다. 이 고난 속에서 이렇게 훌륭한 인재들이 많이 배출되고, 자, 그러니까 우리에게 왜 이런 연단과 고난이 연속 오는가를 이제 알 수 있겠죠. 여러분, 우리나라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입니다. 우리의 소원은 역시 통일입니다. 평화 통일. 근데 한반도를 38선으로 허리를 뚝 잘라놓은 그런 나라가 어떤 나라들입니까? 미국, 소련, 중국, 일본, 이 옆에 있는 이 네 개, 이 강대국들이 한반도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일본이 36년 침략으로 조선반도를 일본이 차지했다가 일본이 망하면서 소련이 들어오고 미국이 들어오고 6.25 전쟁 때 중공군이 밀어오고, 그래서 결국은 38선이 생긴 거 아닙니까? 그럼 유일하게 분단된 한반도를 다시 통일을 시켜야 될 것은 이 4개국이 통일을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네 나라 중에 어떤 나라도 우리나라가 통일되는 것을 원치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우리나라가 통일이 되면 인구는 지금 남한이 5,200만, 북한이 2,500만, 7,700만 명이 됩니다. 독일 인구와 비슷한 인구 대국이 됩니다. 7천만 넘는 전 세계 나라가 20나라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인구 7천만 명 이상으로 1인당 GNP가 3만 5천 불 넘는 나라는 미국, 일본, 독일 세 나라밖에 없습니다. 인구 7천만 넘는데 1인당 GNP가 3만 5천 불 넘는 나라는 미국과 일본과 독일밖에 없어요. 영국은 6,800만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7,700만으로 통일만 되면 어떻게 되느냐? GNP가 빠른 시간 내로 5만 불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프랑스와 비슷한 국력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통일 한국의 군사력은 영국을 뛰어넘어 미국, 러시아, 중국, 한국 세계 4대 강국이 되는 거지요. 이처럼 통일 한국은 막강한 나라가 됩니다. 이런 막대한 강대국이 또 하나 등장하는 것을 러시아도 중국도 일본도 결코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통일을 반대하는 것입니다. 1945년 8월 15일 우리나라가 해방됐을 때 어느 역사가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 믿지 말고 소련에게 속지 말라. 일본은 일어난다. 조선아 조심해라. 아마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통일 한국을 가장 원하시는 분이 한 분이 계십니다. 누구냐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분열되는 걸 원치 않습니다. 하나가 되는 걸 기뻐하시거든요. 성령도 하나 되게 하는 영이죠. 마귀는 분열시키는 영입니다. 온 세상이 하나가 되는 거, 이것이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통일 한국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우리나라가 힘들고 가난하고 어려울 때 한국교회는 정말 기도 많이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전쟁 후유증을 가장 빨리 극복한 나라예요. 세계 10위라고 하는 경제 대국을 빠른 시일 내로 이루게 만들었습니다. 원래 우리나라가 6.25 전쟁 직후 1인당 GNP가 67불이었습니다. 아프리카 우간다랑 에디오피아랑 그 당시에 같은 경제 수준이었습니다. 얼마나 가난했든지. 그런데 전후 70년 만에 우리나라는 1인당 GNP 35,000불 넘어 36,000불. 지금 우간다는 980불입니다. 우리 35,000 올라갈 때, 에디오피아는 1,130불입니다. 우리 36,000 올라갈 때 이 나라들은 이 꼴이 된 겁니다. 우리는 이 역사를 보면서 무엇을 생각해야 되느냐? 대한민국을 모델로 삼으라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세계적인 기독교 역사상 가장 폭발적인 부흥을 이룬 대표적인 모델 국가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복을 주셨는가를 대한민국을 보고 모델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어느 나라든지 희망이 있다는 것을 지금 우리나라가 증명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느헤미야 13장, 느헤미야가 성벽을 준공하고 아닥사스다 왕에게 뭘 약속했느냐? 성벽 준공 끝나면 내가 다시 바사 제국으로 오겠습니다. 그래서 성벽 준공식을 마친 다음에 아닥사스다 왕이 있는 수산궁으로 느헤미야가 돌아갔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돌아가기 전에 세 가지 약속을 철저히 했는데 바사로 느헤미야가 떠나니까 이 백성들이 그 약속을 하나도 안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럴 수가 있습니까? 반항이라도 하듯이 그 약속을 하나도 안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안식일을 또 범하고 십일조를 떼먹고 이방 결혼까지 합니다. 심지어 제사장들 먹고 살기 위해서 다시 노동 현장으로 가야 되니까 제사를 못 드리는 거지요. 거기다가 사마리아 사람 도비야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의 원수 아닙니까? 그런데 제사장과 내통을 하고 이스라엘 처녀와 정략 결혼을 이방인이 한 겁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성소에서 하나님께 제사 안 드리니까 성전이 텅 빌 거 아닙니까? 그 성전 안에다가 방 하나를 꾸며갖고 도비야 신혼방을 준 거예요. 도비야는 마귀를 상징합니다. 교회가 예배 안 드리니까 교회에다가 마귀 방을 하나 만들어 준 거예요. 이런 일이 지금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다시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민족의 모습을 느헤미야 13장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네 인생입니다. 우리 인생이 느헤미야 12장으로 끝나면 얼마나 해피엔딩이겠습니까? 그런데 13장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 나 은혜 받았다. 근데 그건 오늘입니다. 성령 충만하다. 그건 오늘에 지나지 않습니다. 내일도 은혜 받고 내일도 성령 충만하냐? 사람들은요, 하루 지나면 싹 까먹습니다. 우리가 은혜 받을 때는 하나님, 내가 새벽을 깨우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못 일어납니다. 그리고 기도 끝납니다. 이게 우리네거든요. 어제까지 충성을 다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마음이 싹 변합니다. 지금 느헤미야 13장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바로 그 모습입니다. 이 오늘 받은 은혜가 내일까지 보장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또 교만해질 수 있고 얼마든지 또 죄를 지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서 난 날마다 죽노라. 내가 날마다 나를 죽이지 않으면 교만이 날마다 올라온다는 겁니다. 날마다 죄가 나를 유혹해서 넘어뜨린다는 것입니다. 한 번 회개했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인간은 언제든지 또 죄를 지을 수 있고 또 교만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날마다 나를 죽여야 한다. 이것이 느헤미야 13장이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자, 바사에서 느헤미야가 돌아와 봤더니 성소 안에 저 마귀를 상징하는 도비야가 신혼방을 차려서 살고 있단 말입니다. 너무너무 화가 나서 도비야의 세간살이를 전부 들어 성 밖으로 다 집어 던졌습니다. 마치 예루살렘 성전을 청소하던 예수님의 모습. 요한복음 2장 15절에 보면 노끈으로 채찍을 만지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지금 느헤미야가 도비야로 인해서 더럽혀진 성전을 깨끗이 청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백성들 다시 오라고 그래서 하나님께 약속했던 세 가지 다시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 결심을 받아냅니다. 첫째, 안식일을 반드시 지키자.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타협하면 안 된다. 아무리 바빠도 주일 예배 빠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거 무너지면 인생 끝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 드릴 십일조 무엇과도 타협하지 말자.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와도 어떤 도전과 시련이 와도 하나님이 반드시 그래야 복을 주신다. 다시 재결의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방 결혼을 금지해서 가족의 거룩성, 민족의 거룩성을 지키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느헤미야가 바사에서 고국으로 돌아와 보니까 백성들이요, 그렇게 이방 결혼 안 시키겠다고 도장까지 찍고 인봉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아들, 딸들을 아스돗, 암몬, 모압의 자녀들하고 막 결혼하는 게 유행이 돼버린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물질이 많은 집안들이거든요. 이방 민족은 부자로 살거든요. 이스라엘은 가난하니까 어쨌든 우리 딸을 부잣집 아들에게 시집 보내고 싶고 부잣집 며느리를 데리고 오고 싶으니까 이방 결혼을 막 시킨 것입니다. 그들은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입니다. 국제결혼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이방신 섬기는 사람하고 결혼시키면은 이제는 이스라엘이 무너진다는 거거든요. 느헤미야가 너무너무 화가 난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13장 23절에 보면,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느헤미야가 어떻게 했는가? 시작. 그때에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아내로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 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 위하여 그들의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느헤미야 성격이 대단해요. 김 집사네 집에 갔더니 아이고 저 우상 숭배하는 사람 아들하고 결혼했대. 왜? 그랬더니 그 집이 부잣집 아들이래. 느헤미야가 목사님이 그걸 듣고 김 집사 이리 와. 그리고 얼마나 그 자리를 두드려 팼는지, 그리고 머리털을 다 뽑아버렸다고 그랬어요. 머리털을 다 뽑았대요. 왜냐하면 네가 이방 결혼해서 이 땅에 우상이 들어오는 것은 이 나라가 망하는 거라는 거예요. 넌 개인의 한 가정의 일이 아니라 이 조국을 또 망하게 할 거냐. 그래서 때리고 머리털을 뽑아버렸대요.
저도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나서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이 세 가지를 다시 꼭 지키겠다고 맹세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31절에 뭐라고 말하느냐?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이 백성들에게 복을 주옵소서. 축복기도하고 느헤미야 13장 모든 말씀이 마쳐집니다. 1장에서 통곡의 눈물로 기도하던 느헤미야가 마지막 13장에 와서는 백성들을 축복하는 기도로 느헤미야서가 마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